휴가철을 맞아 여수에 많은 관광객이 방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여수의 한 호텔 이용자가 수건을 사용하고 나서 보니 그 수건에 걸레라는 글자가 적혀 있었다는 내용을 에스엔에스에 올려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또 얼마 전에는 여수의 한 유명 식당이 일 인 손님에게 불친절 응대를 했다가 여론의 뭇매를 맞았는데 여수 지역의 관광 이미지에 타격이 예상됩니다. 손준수 기자입니다.
최근 에스엔에스에 올라온 동영상입니다. 호텔 이용자가 아이의 몸을 닦은 수건을 보니 걸레라고 적혀 있었다는 내용입니다. 문제 제기에도 분리세탁을 한다는 말만 했을 뿐 수건 교체 등도 없었다고 덧붙였습니다. 위생 논란은 에스엔에스에 순식간에 번지면서 관련 기사도 쏟아졌습니다. 해당 업체 측은 이번 일을 엄중하게 받아들인다는 대표 명의의 사과문을 게시하고 직원 교육 등 재발 방지에 나섰습니다. 또 호텔에서 쓰는 걸레의 색깔은 회색으로 투숙객에 제공하는 수건과 달라 객실로 들어갈 수 없는 구조라면서도 초동대처 미흡 등은 거듭 사과했습니다.
여러모로 저희 회사에서 일어난 일에 대해서 뭐 이유, 이유를 불문하고 뭐 다 사과드리고 저희가 또 이 일을 계기로 지금 더 정비를 해가지고.
이에 앞서 지난달 초에는 여수의 한 식당이 손님 홀대로 논란을 빚기도 했습니다. 개인 방송을 하는 일 인 손님에게 식사를 재촉하고 홀대했다는 비난 여론이 퍼지면서 해당 식당은 사과문을 게시하고 현재는 영업을 중단한 상태입니다. 전남 대표 관광지에서 잇따라 서비스 논란이 빚어지면서 여수시도 관광객 감소로 이어지지 않을까 노심초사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번 계기를 통해서 또 여수가 어, 새롭게 도약하는, 도약하는 기회로 삼고자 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 관광여수 여수, 어, 도시를 방문해 주시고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수시는 음식점, 숙박업소에 대한 현장 점검은 물론 친절교육과 요금 사전 신고제 등을 강화해 이 같은 일이 재발하지 않도록 더욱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KBS 뉴스 손준수입니다.